순딩아, 순딩아, 순딩, 순딩, 순딩아, 순딩, 여기 친한 척 하는 거야 또. 어? 갑자기 친한 척 하는 거야 또 이 녀석아. 순딩, 순딩아, 너를 위해 산 거다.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여기를 보세요. 이거 널 위해 산 거야. 좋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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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제부터 조립해보자. 순딩씨? 순딩아 여기 봐봐. 순딩아, 순딩, 순딩. 그렇게 냄새를 맡을까? 이 양반아? 순딩. 여기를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여기를 보세요. 뭐 할까? 순딩이가 널 위해 만드는 거야. 저기 달려. 만들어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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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다, 요거다, 요거, 요거다. 요거다, 요거다. 라. 근데 아이고 귀여워. 우리가 만들어야 돼 이제. 만들어볼까? 만들어볼까요? 하나도 어렵지가 않아요. 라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 나와보세요. 이렇게 해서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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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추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눌러봐. 눌러. 네, 눌러봐. 여기 눌러. 여기 눌러. 그렇지, 옳지. 여기 눌러. 이렇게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 콩콩콩 콩콩콩 콩 콩콩 콩콩 콩콩. 순딩, 순딩, 콩콩, 여기 콩콩 해봐. 콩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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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 옳지 옳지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
나오세요. 아이 넓다.
아이고 넓다. 아이고 좋다. 아이고 넓다. 아직 또 남았네? 좀만 기다려봐. 좋지? 순딩아 끝내주지? 어? 끝내주지? 어? 아이고 끝내준다. 아이고 좋다. 순딩이 좋지? 아이고 좋다. 밟고 다녀봐. 후, 후. 좋지? 순딩이 좋지? 끝내주지? 좋지? 맘에 들어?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. 랄라랄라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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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라랄라. 좋지? 좋아? 진디 좋아? 끝내주지? 짱 좋아? 짱 좋아. 순디 왜 이래? 왜 이래? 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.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어.